전국에서 가장 작은 동해시 청소년 영화제를 찾은 이장호 감독.
네, 여러분들 잘된 영화를 보면서 꿈을 키우지 말고 서툴지만 자기가 영화를 만들면서 꿈을 키우세요.
멋진 연주를 선보인 장본인은 다름 아닌 이장호 감독. 5개월 전 동해시 청소년들과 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인데요.
청소년 영화제를 개회하겠습니다.
아이들과의 인연은 청소년 영화제 멘토를 자청하면서 시작됐습니다.
아, 이게 뭐야? 돈이 이거밖에 없어?
청소년의
일어나! 일어나라고!
청소년에 의한
성적표 나왔어? 어, 나왔는데 나 망했어.
청소년을 위한 동해시 청소년 영화제가 지금 시작됩니다. 아이들의 무한 상상력을 담아낸 청소년 영화제가 펼쳐질 해오름 국제대안학교를 찾았습니다.
다큐멘터리가 너무 한 편도 없어서 나는 이 영화제가 너무 귀하고 값지다는 생각을 합니다. 어린이들을 위해서, 청소년들을 위해서 정말 사랑스러운 영화제입니다.
가장 작은 영화제를 찾아주셨어요. 어떻게 오시게 된 건지.
제 시작이 바로 이렇게 작은 영화인처럼 소년 소녀들이 저보다 더 빨리 영화를 경험하고 하는 것이 너무 부럽고 귀엽고 또 이런 것을 잘 뒷바라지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아, 네.
좀 더 어떤 새로운 돌출구, 또 우리 아이들이 해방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 영화 만드는 이 작업을 행복하게 여기고 하고 싶다고 그래요.
어.
그래서 이제 우리 영화제를 시작하게 된 동기가 된 것 같습니다.
우리 이번 영화 대박나자.
화이팅!
너 먼저 한 다음에 선생님은 한 번 더 따로.
작품이 완성되기까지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살짝 공개합니다.
찾는데 다 다른 데서 찾아야 돼.
다혜가 연기를 잘하니까 주인공 네가 맡는 게 좋을 것 같고, 다혜랑 좀 친하거나 기인이가 나은 것 같아.
콘티와 대본은 물론 촬영과 편집까지 팀원들의 공동 작업으로 진행되는데요. 오늘은 아이디어 회의가 한창입니다.
다윤이가 자주 가는 놀이터. 장소가 달라야 돼.
너 혼자 갈 줄 알잖아.
읽는 것처럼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해야 될 것 같고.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나 혼자 가기 무섭단 말이야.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 혼자는 너무 무섭단 말이야. 나 센터 가야 되거든. 친구들 안 보이냐? 알겠어. 그럼 나 혼자 간다. 그러던가.
다희야, 다윤이 데려다 줬어?
아니, 혼자 갔을 때서 그냥 보냈는데. 왜?
다윤이가 없어졌어.
어? 집에 간댔는데? 여기서 한번 찾아볼게.
야, 빨리 찾아보고 엄마한테 빨리 연락해줘, 알았지?
알았어. 얘들아, 다윤이가 없어졌대. 뭐? 같이 찾아보자. 다윤아! 다윤아, 어디 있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경찰 아저씨가 아이스크림 사줬어.
그래? 맛있냐?
응.
에휴, 가자. 바보야. 누나 한참 찾았잖아.
왜? 난 재밌었는데.
그게 재밌냐? 에휴.
왜 그래서 누나 나 싫어? 난 누나 좋은데.
이번엔 청소년 감독들의 작품 소개 시간.
단편 영화는 반복되는 일상 속에 소중한 것이 있다는 것을 모르시는 분이 많다고 생각하여 가족의 부재를 통하여 소중한 사람의 중요함을 표현하였고 이 영화를 보고 가족의 소중함을 느끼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
내가? 야, 네가 해.
야, 너희들은 내가 포기한 인간들이고. 야, 현아.
네.
너 왜 그러냐? 요즘.
학교 폭력에 대해서 보다 근본적으로 다가가기 위해 영화를 만들었고 만듦을 통해 학교 폭력 예방에 기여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팀원들과 회의를 통해 학교 폭력의 씨앗이 가정 환경에 있다고 결론을 내려 영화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즐겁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화제엔 동해시 관내 초중고 11개 학교 100여 명 이상의 아이들이 참여했습니다.
모두 살아가지.
이것도 지금 점수라도 받아왔어? 돈 벌어서 투자하면 그만한 점수를 받아와야 할 거 아니야.
지금 하려고 하잖아! 나가.
그래서 나중에 점수를 받아와야 할 거 아니야. 그래서 나중에 뭐가 될래? 너 잘해야지. 꿈은 있어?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어렸을 때랑 너무 달라.
또 그 얘기야? 어렸을 때랑 똑같은 게 어딨겠어. 네가 하고 싶은 거 하면 된 거지 뭐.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도 모르겠어.
하고 싶은 거 찾아는 봤냐? 네가 하고 싶은 거 찾아보려고 노력도 안 해보고선 그게 저절로 찾아지길 바래?
엄마, 나 왔어요.
성적과 점수에 대우받고 마치 좋은 성적과 좋은 점수를 위해 살아가는 듯한 요즘 청소년들의 그런 암담한 현실을 주제로 한 영화이고요. 또 영화 속에서 이러한 문제를 일상의 소소한 것들에게서 찾아감으로써 그러한 같은 고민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하는 영화입니다.
다양한 문제들을 다양한 시선으로 바라본 청소년들.
몰라요.
잠이 부족할수록 수업 시간에 자는 아이들.
밤새 무슨 일이 있었을까를 일단 생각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
요즘 청소년들이 제일 눈에 띄는데요. 화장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예뻐 보이려고. 화장하면 피부가 안 좋아지지 않나요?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많이 해요? 공부를 많이 해요? 게임?
저희는 일상생활에서 우리나라는 선진국이어서 그나마 남녀 차별이 심하지 않다고 느끼지만 사소한 거에도 차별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남자 중학교는 그냥 부평중학교 이렇게 돼 있는데 여자 중학교는 부평 여자 중학교 이렇게 돼 있어서 여자와 남자를 굳이 그 차이가 있는 것이지 구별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지 않아서 그런 사소한 거 하나하나를 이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봐봐요. 저희는 부평 여자 중학교였어요. 여기 남자 고등학교예요. 근데 부평 고등학교. 왜 여기는 남자를 붙이지 않았을까요? 저희는 이것 또한 성차별을 생각하고 부평고등학교 안에서 축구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여자가 <laughs> 축구를 해서 정말 신기했어요.
여자들은 그냥 얘기를 하면서 놀았어요.
남자 또는 여자 둘이서 손을 잡고 걸을 때 또는 그때를 보았을 때 기분이 어떻나요? 이런
당연히 괜찮지.
근데 여자들이 손잡고 걸어가면 괜찮지. 언니가 진짜 싫어해, 혐오해. 남자들이 손잡고 걸어가면 좀 그렇지. 괜찮다고?
깨어있는 여자로 다시 태어났고 달콤한 평등의 사과를 먹으려 한다.
단편 영화 4편과 다큐 7편을 포함해 총 11작품이 치열한 경쟁을 펼쳤는데요.
반갑습니다. 어느 정도로 훌륭하냐면 제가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친 적도 있었는데 대학생들이 만든 영화나 우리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청소년들이 만든 영화나 별 차이가 없다는 것 같아요. 영혼이 깨끗한 걸 느끼게 됩니다. 어른들의 동영상, 이런 다큐멘터리, 드라마 흉내는 내는데 이제 흉내 내지 말고 본인들이 갖고 있는 더 자기 이야기, 또 동해시만의 이야기, 유년 시절의 경험 속에서 동해만이 갖고 있는 독특한 그런 문화라든지 그런 정신세계를 좀 관심 가졌으면 합니다.
네.
그래서.
한 시간여의 시사회가 끝나고 드디어 수상작을 선정할 차례.
부산국제영화제 영화 촬영 명소 투어와 함께 도서 상품권도 수상한 분들은 뒤쪽에서 한번 대기를 입니다.
어느덧 하나 둘 상의 주인이 가려지고 서서히 중반을 넘어 막바지에 다다른 시상식. 과연 최우수상의 영광은 어떤 작품에게 돌아갈까요?
수상하신 분들에게 상장과 트로피가 전달되겠습니다. 최우수 작품상 빈자리 박성준, 박선호, 권우경, 김민지, 권인경, 김기린, 김자혜, 김진성, 손정희 친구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대한민국의 미래이자 주인공인 청소년들의 큰 꿈을 응원합니다.
네, 수상한 친구들 감사합니다.
작품 빈자리로 단편 영화 최우수 작품상도 받았고 또 상관왕까지 했어요. 상 받을 거라고 예상은 했었는데 진짜 받으니까 기분이 어때요?
너무 좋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중에 영화 감독이 꿈이라고 했잖아요. 지금 더 그 꿈에 가까이 다가간 것 같아요?
네, 조금 더 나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 계속 어떤 영화 만들고 싶다, 이런 포부 밝혀주세요.
앞으로 청소년들이 더 공감할 수 있고 누구나 보고 좋아하는 그런 영화를 만들고 싶어요.
동해시 청소년영화제 사랑해주세요.